캠핑의 질을 높여줄 테이블을 찾고 계신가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첫째는 휴대성과 수납이에요. 부피를 줄여주는 롤 타입이나 접이식인지 확인해야 해요. 둘째는 내구성과 소재예요. 열과 스크래치에 강한 알루미늄 소재인지 따져봐야 해요. 마지막은 높이 조절 기능이에요. 의자 높이나 용도에 맞춰 자유롭게 조절 가능한지 확인해야 해요. 그럼 이제 실사용자 리뷰 기준으로 다섯 가지 상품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오 위는 모아캠프 접이식 테이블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빠른 설치가 장점이라 초보 캠퍼나 보조 테이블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다만 반으로만 접히는 구조라 롤 테이블에 비해 차량 수납 시 공간을 많이 크게 차지한다는 점은 고려하셔야 합니다. 사 위는 디프 경량 롤 테이블입니다. 롤 타입 특유의 뛰어난 수납성 덕분에 짐이 많은 캠퍼들에게 사랑받는 모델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펼치는 방식보다는 조립 단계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설치 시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삼 위는 코멧 높이 조절 롤 테이블입니다. 의자 높이에 맞춰 자유롭게 테이블 높이를 바꿀 수 있고 대형 사이즈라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다만 다리 조절 장치와 프레임 구조 때문에 일반 제품보다는 무겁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이 위는 크크라이프 디럭스 롤 테이블입니다. 흔들림 없는 안정성과 고급스러운 마감이 특징으로 오랫동안 튼튼하게 사용할 제품을 찾는 분들께 제격입니다. 다만 고급형 모델인 만큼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라 초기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부담될 수 있습니다. 일 위는 Bonjour 아웃도어 접이식 테이블입니다. 가격과 성능, 그리고 설치 편의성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한 밸런스를 갖춘 국민 캠핑 테이블입니다. 개성 있는 디자인을 원하는 분들께는 너무 흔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게 유일한 단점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며 영상 좌측 하단 제품 보기 및 고정 댓글로 제품 구매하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상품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